종려주일 예수님의 순종하심. 오늘은 부록 자료와 스티커, 펜과 풀 혹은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순종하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순종 미션을 해봐요. 여기에 다섯 개의 미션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제비뽑기를 해서 나오는 미션을 함께 수행해 볼 텐데요. 한 사람이 하나씩 미션지를 선택하고 그 안에 나오는 미션을 수행해 주세요.
종려주일 큰 소리로 외치기. 종려주일. 눈 감고 한 바퀴 돌기. 연속 점프 세 번 하기. 옆 친구와 하이파이브 하기.
모두 미션을 잘 수행했어요. 여러분이 미션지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수행한 것처럼 말씀 그대로 따르는 자세와 행동을 순종이라고 해요. 오늘 말씀에 보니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기 위해 고난을 받으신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세요. 오늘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순종에 대해서 배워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말풍선 스티커를 붙여서 제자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완성해 보세요. 첫 번째 그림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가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더 들어가셨어요. 두 번째 그림은 예수님이 슬퍼하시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맞아요. 예수님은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조금 있으면 고난을 당하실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말풍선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친구들도 잘 붙였나요? 세 번째 그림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조금 떨어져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셨나요? 맞아요. 여기 내용처럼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또 이어져요. 뭐라고 기도하셨을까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어요. 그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우리 말풍선에 같이 붙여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원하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우리 네 번째 그림을 볼까요? 제자들에게 돌아오신 예수님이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붙잡히면 제자들이 겁을 먹고 도망갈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성품의 뜻을 함께 읽어볼게요. 순종은 말씀을 따르는 태도와 행동을 의미해요. 성품 잘하기 활동이에요. 우리는 순종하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말씀을 읽고 순종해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고난주간 순종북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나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먼저 부록에 있는 고난주간 순종북을 뜯어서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점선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은 안쪽으로 접고 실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칠하는 곳에 붙여서 순종북을 입체적으로 완성해 볼게요. 이렇게 입체북을 완성했으면 우리 친구들이 앞면에 안쪽으로 접어서 표지에 자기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자, 고난주간 순종북에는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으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간 어떤 일을 하셨는지 적혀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 토요일까지 매일 각 요일에 해당하는 성경 말씀을 읽고 순종 미션을 실천하세요. 그리고 미션을 성공하면 순종이라는 글씨를 따라서 써주세요. 고난주간 순종북의 뒷면을 보면 기도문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래요. 저의 순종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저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일주일을 잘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며 고난주간 순종북을 잘 실천해요. 일주일 동안 미션을 잘 마치면 토요일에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에게 인증사진을 보내주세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순종북 미션을 잘 실천하게 도와주세요. 순종을 매일 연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종려주일 성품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순종의 성품이 자라는 방법은 순종하신 예수님 생각하기, 고난받으신 예수님 따라가기, 말씀에 순종하기예요. 성품 여행카드를 주중에 읽고 순종의 성품을 연습한 후에 표시해 주세요. 영상을 보고 표시해 주세요. 성품 여행책의 여행 안내서를 보며 말씀 외우기, 한 단어 쓰고 읽기를 한 후에 역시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잘 실천한 성품 카드는 여기 종려주일 칸에 잘 붙여주세요.